오랜 옛날에 우리도 물물 교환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물물 교환은 돈으로 매매하지 않고 직접 물건과 물건을 바꾸는 일입니다. 교환의 가장 원시적인 형태이죠. 근데 상호 간에 물물 교환을 할 때는 반드시 지켜야 될 전제가 있습니다. 서로의 가치가 비슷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합의가 이루어져야 교환이 성사됩니다. 근데 싸구려 물건을 가지고 값비싼 물건으로 포장해서 팔면 그것은 사기가 됩니다. 반대로 값비싼 물건을 아무런 대가 없이 공짜로 준다면 그것은 뇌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2000년 전에 인류 역사에 가장 이상한 교환이 있었습니다. 그 거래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고 당사자는 예수님과 모든 인류입니다. 그리고 그 교환의 장소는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래를 십자가에서 온 인류를 상대로 제안을 하십니다. 근데 인간들이 가져온 모든 물건들은 모두가 다 쓰레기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쓰레기를 모두 천국의 복으로 교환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오히려 기뻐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사랑으로 감싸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 절망, 미움, 원망, 분노의 쓰레기를 다 받아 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즐거운 교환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20세기 유명한 칼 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 루터가 말한 즐거운 교환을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화해라는 단어로 설명을 했습니다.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를 하나로 연결시키는 화해의 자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지불해 주심으로 예수님의 모든 의가 우리의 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나도 즐겁고 하나님도 즐거운 즐거운 교환입니다. 화해의 장터입니다. 화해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죄를 용서받는 조건이 된다는 것을 아는 일입니다. 그래서 철학자 헤겔은 화해란 일종의 근본적인 덕으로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법률 용어 사전에 보면 이렇게 화해를 표현합니다. 분쟁 당사자가 서로 양보하여 당사자 사이의 분쟁을 중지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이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화해는 분쟁을 종식하는 일입니다. 남의 잘못을 용서하고 자신의 권리를 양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화해는 결국 원수된 것을 없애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성전의 모형을 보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아주 무거운 휘장이 길게 쳐 있었습니다. 근데 1년에 한 차례 대제사장이 휘장 안으로 들어가서 백성들의 죄를 대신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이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습니다. 더 이상 막힌 담이 없다고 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중간에 막힌 담을 십자가에서 자기 몸으로 소멸하셔서 담이 없게 하시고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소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십자가로 소멸하고 원수를 친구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수와 같은 사람들을 친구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몸으로 허시고 십자가로 원수된 것을 소멸하셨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무거운 담을 헐 수 있는 것은 십자가의 힘입니다. 원수가 사라지고 친구가 되는 것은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우리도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담이, 그리고 우리와 다른 사람 사이 속에 있는 모든 무거운 담들이, 그리고 우리와 자연 사이의 담이, 아니 민족적으로는 남과 북의 담이 다 헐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십자가는 모든 담을 헐어버리는 화해의 징표입니다. 오늘 14절에서 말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된 것을 소멸하시는 화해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근본이 화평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면 한번 예수님의 일대기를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의 탄생을 먼저 보십시오. 누가복음 2장 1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갈기갈기 분열되고 찢어지고 찢긴 이 세상에 평화를 주시려고 평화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탄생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보십시오. 이사야 53장 5절에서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의 죄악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시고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평화를 누리게 하셨다. 그리스도는 화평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28장 9절에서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지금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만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자마자 하신 말씀이 뭐냐면 평안하냐? 평안하냐? 부활하신 예수님의 관심은 제자들의 평안이었습니다. 평안이신 주님만이 주실 그 평안을 지금 제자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죄는 다른 게 아닙니다. 분리와 단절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분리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오심은 임마누엘입니다. 분리된 하나님과 사람이 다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다시 하나 되게 임마누엘을 이루신 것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간에 막힌 담을 육체로 허시고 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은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바로 화해의 상징입니다. 성경에 화목하게 하다라는 이 말에 원어 헬라어는 원래 상태를 되돌려 놓는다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화해라고 하는 것은 뜯어진 것을 다시 꿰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항하는 마음을 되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싸늘히 식은 열정에 불을 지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처음 상태인 임마누엘의 상태로 되돌려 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인물들을 볼 때도 이 화해의 일꾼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는 인도 국민의 갈등의 요인인 종교 문제, 다시 말하면 이슬람과 힌두 간의 갈등을 해소하려고 무던히 애를 썼습니다. 물론 그는 기독교인은 아니었지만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매일 아침 읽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그는 산상수훈에 기록된 이 무저항주의를 늘 주장을 했습니다.
미국의 흑인 해방 운동가였던 마틴 루터 킹 목사는 흑백 갈등을 해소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가 주도했던 워싱턴 평화행진은 문자 그대로 평화를 위한 행진이었고 비폭력 행진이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미국의 남북의 갈등을 해소하려고 흑인 해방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남북 전쟁이 끝난 다음에 링컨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악의를 품지 맙시다. 모두를 향해 사랑의 마음을 품읍시다. 전쟁이 끝난 직후에 분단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그런 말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화해의 일꾼으로 살았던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모두가 암살되었습니다. 자기 몸을 주어 화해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육체로 중간에 막힌 담을 허는 일에 헌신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결이라는 말이 있고 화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전혀 다릅니다. 해결이라고 하는 것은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반면에 화해라고 하는 것은 관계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화해에 초점을 맞출 때 문제는 그 중요성을 잃어버리고 무의미하게 되어버립니다. 관계에 초점을 맞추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자체가 아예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각양의 인종과 교파와 신학이 있지만은 여러분, 십자가 안에서 헐리지 않을 담이 하나도 없습니다. 십자가는 이렇게 사람과 사람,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자연, 남과 북의 모든 담을 헐게 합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둘이 하나 되게 하시는 화해의 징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게 하시려고 육체를 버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는 모든 원수된 것을 소멸하는 징표입니다. 오늘 16절의 말씀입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자가는 다른 말로 말하면 원수라는 딱지를 떼버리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더 이상 원수가 아니다 라고 하는 선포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십자가는 죄를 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원수된 것을 소멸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인데 이 원수를 소멸해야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뱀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될 것이고 뱀은 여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죄를 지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모든 인류에게 응하여 사람은 원수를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 원수된 모든 것을 소멸했습니다. 더 이상 원수가 아닙니다. 더 이상 원수가 아니라고 하는 이 말은 죽음이 마귀가 우리의 원수가 아니다 이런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는 넉넉히 원수를 이기심으로 원수가 있을 수 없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이미 화해하여 원수를 친구로 바꾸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패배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원한 승리의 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원수 갚는 방법이 뭡니까? 서로 싸우고 죽이는 겁니다. 모든 전쟁이 신의 이름으로 할 때가 정말 더 치열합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종교적인 이름 같은 전쟁은 정말 더 치열합니다. 유럽의 30년 전쟁은 종교 전쟁으로 시작을 해서 정치 전쟁으로 변모했습니다. 얼마나 지독하게 싸웠던지 독일 인구의 3분의 1이 목숨을 잃었고 이 전쟁으로 유럽 대륙은 황폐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에서 원수 갚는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죽이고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 생명으로 삶으로 원수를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십자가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십자가를 통하여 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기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으로 녹여서 이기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항상 원수에 대해서 좋은 말만 하는 링컨 대통령을 못마땅하게 여겼던 어떤 사람이 대통령에게 이렇게 항의하면서 말했답니다. 아니, 원수들, 적들은 없애야 되지 않습니까? 그 말에 링컨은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옳습니다. 없애야 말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원수를 친구로 만들어서 원수를 없애버립니다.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원수를 친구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는 더 이상 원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원수를 친구로 만들어 원수를 없애는 것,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특별히 요즘 남북관계가 동토처럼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끝없이 대립으로 치닫는 현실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화해 복음이 더욱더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는 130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마는 130여 년의 역사 속에서 개화와 문명운동, 항일운동, 독립운동, 그리고 해방 후에는 민주화운동, 인권신장에 크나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한국 기독교의 역사적인 사명은 평화 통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화 통일은 사실 용서와 화해, 사랑과 나눔을 통해서 북한 동포들의 마음을 얻어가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상대방을 악마화시키고 적대시한다면 평화 통일은 당연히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평화와 통일을 위해 가장 시급한 일은 남북 대결과 갈등을 부추겼던 그 모든 과오를 반성하고 우리 마음속에 쌓인 그 증오의 장벽, 분단의 장벽부터 허물고 화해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자신과 화해시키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화해시키는, 평화를 이끌어가는 직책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하나가 된 우리 모두는 이제 세상에 나아가서 갈등과 반목과 분열이 있는 곳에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피스메이커의 역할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아직도 냉전의 사고와 이에 편승한 정치인들의 논리에 물들어서 북한을 없애야 될 적으로 간주하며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세상적인 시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한다고 할지라도 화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관점으로, 십자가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됩니다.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성경에 등장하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강도 만난 동포를 돕되 이념과 교조주의에 충실한 어떤 레위 사람이나 제사장처럼 체제가 싫어서 하면서 도피하지 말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체제 갈등에도 불구하고 또 체제는 싫지만 희생당한 동포의 사정이 너무나 가슴 아파서 선을 베푸는 신앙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화해하고 평화 통일의 씨앗을 심고 열심히 물 주고 정성껏 가꿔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고 평화의 꽃을 피워주시고 통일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말하는 화해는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화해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내미는 화해의 손입니다. 아니, 원수에게까지도 제시하는 화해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는 화해의 복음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해인 수녀가 쓴 화해라는 시를 하나 읽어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이와 사소한 일로 크게 싸우고 나니 해가 나도 마음속은 캄캄한 어둠, 지옥의 고통이 따로 없었지. 그와 다시 힘들게 화해하고 나니 꽃도 웃고 풀도 웃고 나무도 웃고 시간도 웃고 세상에 온통 웃음뿐인 천국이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화해를 이루신 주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오나 우리의 삶과 세상은 화해보다는 갈등과 반목, 미움과 전쟁으로 지옥과 같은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하나가 된 우리는 이제 세상에 나가 갈등과 반목 그리고 분열이 있는 곳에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감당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옵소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원수된 것을 소멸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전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시고 새가족으로 등록하신 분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고용수 집사님이 인도하신 이하경 성도님, 잠깐 일어서 주실까요? 예, 여러분 뜨거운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coughs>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이하경 성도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백성 삼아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그의 믿음의 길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깨닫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믿음의 공동체 일원으로서 아름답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믿음과 사랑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 예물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예물이 쓰여진 곳에서 생명이 살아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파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950년 6월 북의 기습 공격이 시작되고 3일 만에 서울이 적의 수중에 떨어졌다.
They pushed north along the same routes they had traveled before, going the other way, past familiar landmarks.
1950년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한 연합군은 비로소 승기를 잡았다.
Aesan, the most familiar of them all.
러셀 브레이즈델 중령이 고아들을 만난 건 그때였다. 몇 달째 도시 행정이 마비돼 고아들이 낙엽처럼 뒹굴 때였다. 그렇게 데리고 구해온 아이들이 두 달 사이에 1000여 명을 헤아렸다. 몇 날 며칠을 굶었는지 처음에는 제대로 된 밥을 삼키지도 못했다. 중령은 황급히 밥을 죽으로 바꿔야 했다. 그런데 신이 응답한 것일까? 사령부 기지에서 터너 로저스 대령을 만났다. 제5공군 한국사령부에서 명령권을 가진 작전 참모를 만난 것이다.
Can you have the kids over at Kimpo tomorrow morning? I said, yes. Of course, I have no transportation. I have no way to do it. But, I mean, <laughs> I'm grasping at straws now.
그러나 고비는 또 있었다. 8시에 김포공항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우여곡절 끝에 인천 신흥초등학교에서 출발한 것이 9시였다. 그때 세 번째 기적이 일어났다. 공군 수송기가 브레이즈델 중령을 기다려준 것이다. 아무런 연락도 못 받은 채 2시간이 지났지만 그들 역시 고아들을 포기하지 않았다.